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부터 게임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튜토리얼.
さて、まずは俺のところに来てくれ。歩いても走ってもいいぜ。
기본기를 일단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원하는 이동으로 이동하자. 이거 오픈 월드인가? 이거 뭐야 이거?
簡単すぎたか。てなわけで、見えるかい？あのパネル全部を通って。
패널을 모두 통과해라. R1을 누르면서 카메라가 이동하는 거구나.
うん、それじゃ。
약, 중, 강, 필살기. 한번 싸워볼까요?
そうそう。
루크를 3회 뛰어넘기. 이거 너무 기초 중에 기초인데 이거?
グッド。オッケー、これにて基礎はおしまい。地味でつまらなかった？ <laughs> だ ろうな。
네, 재미없어 지금 튜토리얼이.
基礎ってのはそういうもんだ。簡単で退屈だけど、求める強さが高ければ高いほど足元がしっかりしてないとたどり着けない。わかるだろ？
教官、そういうのじゃなくて、俺たちが教えてほしいのは。
이쪽에서 또 수련생들 중에 좀 강자인 것 같은데 이 친구랑 한번 대전을 해봐야겠군요. 들어와 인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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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버튼 6버튼이 아닌 것 같은데? 이번에 캡콤이 또 제대로 뭐 게임 방식을 바꿨나?
ボッシュ、お前な、いきなり飛びかかってくるやつがあるかよ。
でも教官、俺が教わりたいのはこういう実践的なやつなんだよ。
실용적인 싸움이라.
お前もそうじゃないのかなあ。
근데 주인공 루크는 몸이 거의
ああ、そうだ。こ いつはボシュ。同じコースの練習生だ。
마동석급입니다. 어떻게 몸이 저렇게 저럴 수가 있지? 이 친구는 이름이 보쉬인데,
二人とも俺の教え子で同期ってやつだな。
그 보쉬라고 또 공구 연장 쪽에서 유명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仲良 くやってくれよ。
그 대표 사장님 이름이 보쉬인데 이 친구 이름이 하필 또 보쉬야.
教官、俺た ち強くなりたくてここへ来た。二人が強さを求めていったら、その果てでどちらが強いのか決着をつけないといけなくなるかもしれない。そうなるかもしれないなら仲良くなんてしない方がいいんじゃないか。
ああ、そうだな、ボシュ。それは難しい問題だ。強さとは何か、そいつを突き詰めようとすると、いずれそういう問題にぶち当たることもある。
강함이란 무엇인가?
けどな、その悩みはまだ早い。今は二人とも俺の可愛い教え子だからな。この先生の教えを聞いて一緒にトレーニングに励めばいい。そういうことさ。よーし、じゃあ 次のトレーニングに進むか。
너무 아바타를 막 만들었나요?
実 践的なのがいいんだよな。
나중에 바꿀 수 있겠지?
実践ってのもいろいろだが、この街で始めるなら
이제 끝났습니다. 튜토리얼.
ストリートからだ。
말 그대로 이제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라는 제목대로 스토리 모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거 해고 아니야? 파이널 파이트야? 이게 스토리 모드가 약간 그 오픈 월드 쪽 요소를 좀 넣어준 것 같네요. 근데 완전 오픈 월드는 아닌 것 같고 일단 뭐 그냥 즐겨봅시다. 폭력 조직 매드기어의 지배당해 범죄로 물들었던 도시는 전시장 마이크 해거의 강경한 정책으로 안정과 번영을 되찾았다. 이거 뭐야? 세계관 공유되는 거야? 하지만 이 도시의 스트리트에는 지금도 변함없이 어두운 시대에 살아남은 주민들의 굳세고 긍정적인 기품이 살아 숨쉬고 있다. 스트리트에서 실천 체험이라 아무나 때려눕히면 되는 거겠지. 마치 이런 대사 분위기는 갑자기 또 까먹었네. 그 세가 게임 그 뭐야, 오감인가 요감이 나오는 그 형사 게임 있잖아요. 단말기 확인. 앞으로 진행할 트레이닝 내용을 미션이라는 앱에 보내놨다. 그걸 보고 진행이라. 여기 있군. 앨리스와 대화. 앨리스가 어디 있는 거야?
おい。
아, 그 용과같이 제작팀이 만든 그 형사 게임 뭐지 그거? 용서받지 못한 자들 뭐 있는데? 약간 그런 느낌 나요 지금.
こんにちは、お二人さん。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 용과 같이 분위기 난다?
そうね。オッケー。
강하다. 어시스트 콤보 10페이트 하기. R1을 누르며 공격하면 어시스트 콤보. 아하. R2를 누르면 네모? 아, R2를 누르면서 패면은 연속 콤보가 나간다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좀 많이 어색한데 내가 지금 하기가?
お疲れ。
대결 신청은 네모다. 두 명을 이긴 후 다시 돌아와라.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네. 이 친구랑 한번 해볼까? 브리안은 노 아이템이군. 써! 이게 6버튼이 아니라 지금 하여튼 4버튼으로 바뀐 것 같은데 상당히 새롭습니다. 응? 이분하고 한번 배틀을? 그냥 막 눌러도 됩니다 지금. 스킬을 익히자. 이거 <coughs> 지금 이게 롤플레잉하는 느낌이에요 지금. 거리에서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고 때로는 대결을 신청하기도 해야지. 근처에 괜찮은 피자가가 있거든. 찾아가서 한번 먹어봐라.
おいおい。
어디에 지금 피자 가게가 있는 거지? 이건 뭐지? 음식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요리 아이템은 사용하면 체력 회복 및 그래, 좀 사보자. 하나만 사면 됐겠지 뭐. 아, 더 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여기서 피자를 먹는 거였나?
메시지 왔다. 페페로니 피자는 나도 좋아하는데. 먹는 메뉴에 따라서는 한동안 공격 위력이 오르거나 동작이 빨라진다거나 무슨 버프가 있다는 겁니다.
おいおい。
지금 제가 이거 그때 내가 했던 게임인데 심판받지 못한 자의 기억들인가 하여튼 그 있잖아요. 그 용과 같이 그 시리즈는 아닌데 용과 같이 나온 스튜디오에서 나온 그 형사 게임, 그 애들 학폭 관련하고 그 치매약 그 구하는, 그 유튜브 찾아봐야 되나? 지금 왜 기억이 안 나는 거지? 아이콘을 따라 골목으로 이동? 일단 가봅시다. 여긴 뭐야? 악당이다, 악당. 적의 수가 둘 이상일 때 그냥 뭐 패는 거지 뭐. 이제 확실히 스트리트 파이터답게 대전은 무조건 2D 형식으로 가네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는 마치 오픈 월드처럼 보이지만 싸움 방식은 그냥 무조건 대전 액션 모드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루크의 부탁이었다. 여태까지가
うん。
상자를 썼던 건 이건 제 불량배들을 따라한 거야. 골판지를 뒤집어 쓴 사람은 조심하자. 거리에서 플레이어를 발견하면 공격해오는 주민도 있습니다. 의류숍 가서 쇼핑을 해라.
지금 이게 뭐 이런 분위기라면은 사건만 하나 던져주면은 게임의 장르가 바뀌겠어. 아, 지금 장르가 바뀌었습니다. 특히 지금 이벤트 씬 전투만 스트리트 파이터고, 이거 뭐 거의 뭐 어드벤처 RPG지 지금. 모자 한번 사보자. 오케이, 장비해. 딴 건 없나? 심판받지 못한 기억들인가? 아, 계속 생각하는데 안 나요, 기억이. 환장하겠네. 기억력이 이렇게 딸려.
おい。
이번엔 저기로 가는 건가? 빨간 왕관 아이콘 쪽으로 가면 되나봐요. 루크다.
よ。待て待て。よし。
이제 테스트를 한번 보겠다. 둘이 덤비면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오이! 어리겐 위주로 해야겠어, 어리겐. 어쭈? 오, 나 죽었어? <coughs>
やる な。
루크가 피가 많았구만.
今、教官の俺にビビらず立ち向かえたってのは、自分たちだけで街に出てきて歩き回って戦った。そのことが自信になっているからだ。そうだろ？自信ってやつは自分にできることを一歩ずつ積み重ねることでしか身につかない。強さを求めるっ てのはそ うやって歩 き続ける旅だ。
선생님 말씀이 지금 교장 선생님 말씀 같네요. 굉장히 기네.
その一歩が踏み出せたってだけで、まずは上出来。二人とも俺の立派な弟子だよ。
체험판인데 어디까지 이게 스토리를 열어주려나 모르겠네. 전설의 파이터 제자가 되면 해당 파이터의 스타일로 배틀을 진행할 수 있다. 네, 알았어, 알았어. 이번 스트리트 파이터는
で、どうだ？
유저들한테 대전 액션도 대전 액션이지만은 이런 요소를 넣어준 것 같아요.
二人結構息も合ってるし、このまま一緒に強くなる道を目指すのもいいんじゃないか。
스토리 모드가 요렇게 하면 좀 더 재밌을 거예요.
一緒に。
예.
ああ、最初はジムやこの町で今みたいにトレーニングして、それから二人で旅してみるのもいい。あちこちで強いやつと会って話して、きっと楽しいぜ。
ダメなんだ。俺は今すぐにでも強くならないといけないんだ。お前とは違う。楽しんだりしてちゃダメなん だよ。
느낌이 쟤 떠날 것 같다.
おい、ボ シュ。
그냥 당장 급하니까.
教官、俺はここまででいい。俺にはやることがあるんだ。教官の言う通り、ちょっと自信がついた。ありがとう。あの相打ちの借り、いつか返したかったけど。
떠났네. 쟤는 지금 여유 부릴 때가 아닌가 봅니다. 분위기는 지금 그 스파 분위기가 아니에요.
ああ、
배경음악하고 이런 모션을 보면 용과 같이 비슷해요.
なんだかな。とにかく。
가부키초 거리 아니야 여기 혹시?
そうだ。よし。
클래식은 6가지 버튼을 사용하는 스트리트파이터 기본 조작. 아, 결국은 클래식 모드가 있네. 쪽에 왕관 쪽으로 또 가봐야겠네요. 앨리스.
その後どう？
고맙다고 하면 되나?
それね。
강해지려면 이렇게 해야 한다고 나한테 말하고 내가 그걸 잘 따라해서 힘을 얻는다면 그게 정말 자신이 원하는 강함으로 느껴질까? 이게 뭔 소리야?
そうね。
때로는 전설이라 불리는 파이터에게 가르침을 구하는 것도 좋겠지. 어쩐지 약간 춘리 느낌이 있더라. 자세가 기본기 자세가 춘리였어요. 앨리스는. 너만의 강함을 찾고자 한다면 먼저 차이나타운에서 춘리 씨를 만나. 차이나타운으로 가야 되나 보다.
私はチュンリー。
いたぞ。こいつでどうだ。
何のために戦うのかしら。
俺にはやらなくちゃいけないことが。
아, 이게 끝났네요.